나 뒤로 가세요, 다. 뒤로 가세요. 뒤로 가세요. 가세요. 이동하세요. 길 막지 말고. 길 막지 말고 이동해 주세요. 들어갈게요, 뒤로. 뒤로. 아. 이동해 주세요. 길 막지 말고. 가주세요, 옆으로. 다 옆으로 좀 가주세요.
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길 막지 말고 나와주세요.
양손을 힘차게 흔들어 주세요. 손인사. 자, 다 같이 하트 한번 해주세요. 하트도 한번 부탁드려요. 정면 하트. 네.
규진아! 규진아!
자, 저희 길 열을게요.
설윤 씨, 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와요.
올라가세요. 제가
본인이 하는 여유.
어, 네.